아, 그래, 정신승리라도 해야지가 아니라, 이 개새끼야! 정신승리가 아니라 그냥 저거 못 이긴다고.
7명의 새 얼굴 마음에 쏙 들어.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강화 시간이야.
엥, 뭐지? 자고 일어났는데 아직 계시네. 5연승 반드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왜 12시간이 다 되어가는데 0연승이세요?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작은 친구여도 나처럼 말이야.
내 취향은 금지, 내 모자에 골드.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잘 풀리고 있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아이고, 아유, 깜창레몬님, 아유, 10만원이나 추가를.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전자산이라고 지금, 예, 생각하고 계시나 본데.
죽음은 끝이 아니다. 끝이 아니다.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밀물과 썰물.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아, 진짜 집중해서 해보자 다시.
인상 깊은 승리였어.
오! 야, 근데 value가 너무 높은 기물들밖에 없어. 이거 에바잖아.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화려하게 폭발하지요.
모두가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씨발, 아까보다 존나 약해졌잖아.
험한 꼴을 당했네. 뭘 도와줄까?
아, 진짜. 또 시청자 때문에 망했어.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어?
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
내 소중한 나가들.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선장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험한 꼴을 당했네. 뭘 도와줄까?
죽네? 죽네요. 와, 죽었다. <coughs> 뭐 어차피 켈투 내 거니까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과신 복사하자 이거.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돈 말도 안 되긴 한다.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
내 취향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내 취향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얘는 뭐지? 종류별로 뭐 다 모아놨네? <laughs> 레전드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면역 안 나오면 어떡함?
듣기 좋다 기술이.
김일일님 슈퍼챗 10,000원 감사합니다. 싹새야 0연승인 거 보고 후원하고 간다 힘내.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미래는 지금이다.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데카이!
좋다 이 소리. 미래는 지금이다.
우물에 독을 풀어라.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수고요. 5% 해보든가? 죽여봐, 죽여봐! 5%로 죽여보든가?
또 이겼어? 대박이야!
듣기 좋다 이 소리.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비기!
모두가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이게 맞아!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또 이겼어? 대박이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야, 이거 어떻게 선상도 못 끄네. 이거 길잡이 이거 어떻게 이거.
행운의 여신은 내 편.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상대방 닉네임 작은 새라고 해서 뭔가 봤더니 100만 년 솔로? 다음 턴에 박쥐 같은 공포수호병 합쳐지면은 자리가 딱 나긴 한다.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왜 악마할 때는 부염하냐고요? 무슨 소리. 방금까지 함께 했답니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꿈꾸는 건 자유죠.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스컬지가 너를 삼키리로다.
넌 아무도 못 막아. 인상 깊은 승리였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다들 모였군. 다들 모였군.
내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뛰어내려가라. 일어나라, 내 제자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계획대로인 척해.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수고요. 그러게 누가 해적하래. 누가 해적하래. 뭐 나방 해적단? 나방 해적단?